예, 상록구 주민 여러분, 반월동 주민 여러분, 이제 일주일 남겨둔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총선, 저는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전해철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반월역에서 아침에 명함을 드릴 때 우리 반월동 주민 여러분들의 많은 얼굴의 표정은 여전히 어렵고 힘든 표정이었습니다. 고통스럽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이게 언제 끝날까 하는 그 안타까움에 있는 그런 분들을 뵀을 때 저도 죄스럽고 또한 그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은 비상경제회의를 또한 주재하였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백조의 예산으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대출과 융자를 할 수 있는 오십팔 조의 예산을 확보하였고 사십이 조는 더 이상 대한민국 경제가 휘청거려서 안 된다는 의미에서 증권시장과 채권시장을 안정화하기 위한 사십이 조 예산, 백 조의 예산으로 경제를 안정시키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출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재원을 확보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기존의 삼십 조의 예산으로 실제 피해를 받은 또는 마스크 수급 안정을 위한 그런 예산 확보와 함께 이십 조 예산으로 중견기업, 수출을 해야 되는 기업 등에 대한 대출 보증을 확보하는 비상경제회의를 문재인 정부가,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하였습니다. 아직은 부족하지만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에게 확보된 오십팔 조의 예산이 실제적으로 체감될 수 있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것이 시민분들을 위하고 대한민국이 극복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얼마 전 정부에서는 가구당 사 인 가구 기준으로 백만 원 지급하는 것을 발표하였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발표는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런 가구를 대상으로 하는 거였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번만은 이런 중차대한 코로나로 인한 위기에서만은 하위 칠십 퍼센트가 아닌 모든 국민이 긴급재난지원금을 받는 게 필요하다. 모든 국민에게 가구당 백만 원을 지급하면 좋겠다라는 것을 정부에 건의하였습니다. 저는 총선이 끝나자마자 더불어민주당 예산결산위원회 간사로서 이런 더불어민주당의 뜻을 정부를 설득하고 야당을 협조해서 소득에 상관없이 가구당 백만 원을 긴급재난지원금으로 지급하도록 노력하려고 하는데, 시민 여러분, 이런 노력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한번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정부를 설득하겠습니다. 야당과 논의하겠습니다. 그러면 안산시민 여러분께서는 이미 경기도에서 결정했던 일 인당 십만 원, 가구당 사십만 원과 또한 안산시장이 결정한 일 인당 십만 원, 가구당 사십만 원, 최대 백팔십만 원의 긴급재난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고통에 비하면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 불안에 비하면 많은 액수는 아니지만 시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께서 느끼는 이 고통과 아픔을 정부는 가능한 많은, 가능한 많은 재정으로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 재정에 약간의 부담이 되지만 시민 여러분이 냈던 그동안 세금과 모아두었던 대한민국의 재산으로 시민 여러분께 적어도 백팔십만 원의 그런 재난지원금은 지급하겠다라는 것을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앞장서서 해나가겠다. 거기에 예결위 간사 저 전해철도 더욱 노력하겠다고 시민 여러분께 약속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곳 반월동의 홍보 문구를 수영장 등 생활체육 문화시설을 확충하겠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제가 반월동에 왔을 때 가장 아픈 이야기가 반월동 주민 여러분께서는 안산 시민으로 수혜를 받지 못한다. 왜 반월동은 안산의 다른 동네보다 떨어져야 되냐 말씀하였습니다. 많은 곳이 그린벨트로 묶어져 있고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어져 있는 이 현실에 대해서 안산의 녹지를 높이는 것은 좋지만 반월동이 정녕 살기가 편한 곳이냐라고 말씀을 하신 것은 저에게 늘 아프게 와 닿았습니다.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상당 부분 실천했습니다. 그냥 야산이 있어서는 주인분들이 생활할 수 없다. 반달공원을 만들었습니다. 반월동에 변변한 공공도서관이 없다. 그 반달공원 옆에 공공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그린벨트 녹지여서 공공기관을 하기 어렵다는 것을 지금 제 앞에 있는 박영근 전 시의원님, 김태희 의원님, 최영미 의원님 노력해서 반월동 공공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그 도서관이 오후 여섯 시면 닫는다는 어느 학부모님 말씀에 저희들이 시정해 보겠습니다. 어렵게 만들었던 도서관이 좀 더 시민 여러분의 다가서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하나 챙겨가겠습니다. 반월천이 그냥 수풀로 쌓여있고 쓰레기로 덮여있는 것을 저희들이 깨끗하게 반월천의 새로운 모습을 복원시켜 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서 반월천의 모습이 정비되고 있습니다. 그냥 동네가 있어서 산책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냥 야산이 있어서 공터가 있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셔서 저희들은 창말 체육시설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냥 편하게 걸어가서 배드민턴을 치고 배구를 하고 농구를 하고 그리고 족구를 할 수 있는, 그 앞에서는 조깅을 할 수 있는 그런 트랙을 만들었습니다. 시민분들께 단 하나입니다. 왜 반월동에는 이런 생활체육문화시설이 떨어지냐는 그 질책에 저희들은 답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이제 반월동에 장말체육시설 그 바로 옆에 수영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의원님, 도의원님하고 논의했습니다. 수영장까지 한다면 그래도 부족한 체육시설 조금은 확충되지 않겠습니까? 반월동 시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다 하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사 년 전에 반월동 주민 여러분께 약속했던 그린벨트를 합리적으로 해제시키겠다. 반월동이 규제만 남아있는 그런 동네 되지 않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반월동과 사사동에 있는 단절된 토지가 그린벨트란 이유로 해서 쓰여지지 못하고 있는 그 반월동과 안산에 있는 열한 군데 땅을 그린벨트를 해제하기 위해서 상당 부분 진척을 하고 있습니다. 뚜벅뚜벅 걸어가서 시민 여러분께서 불편함을 한 번에 다 풀지는 못하지만 그런 단절 토지라도 그린벨트를 해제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했고 일정 부분 성과도 있었다라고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더 나가겠습니다. 사사동 앞에 임대아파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사동의 넓은 땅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사사동 현대아파트 앞에 학교를 짓기도 어렵고 어린이집을 만들기도 어렵고 인구가 부족해서 공공시설하기 어렵다는 그 땅에 저희들은 반드시 임대아파트를 만들어서 장상동에 만들어진 임대아파트 못지않은 그런 임대아파트를 사사동 현대아파트 앞에 지난 팔 년간 시민분들께 약속을 지켰던 저 전해철이 반월동 주민 여러분께 분명히 지키겠다고 공약 말씀드리는데 시민 여러분 믿을 수 있지 않습니까? 안산이 경기 서남부의 명실상부한 교통의 중심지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저는 지난해 팔월 삼십일 신안산선을 착공하는 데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이제 수인선은 올해 팔월달 정식 개통하게 되었습니다. 반월동 노선에서 이제 신안산선을 탈 수 있고 수인선을 탈 수 있고 초지역에서 케이티엑스역을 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걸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수도권의 가장 대중적인 교통수단이 될 수 있는 지티엑스 씨 노선을 안산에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정부 양주에서 출발해서 수원까지 가는 지티엑스 씨 노선이 안산까지 오도록 하겠습니다. 금정역에서 안산역에서 와서 이제 안산에서는 한편으로는 신안산선을 타고 급행의 경우 이십오 분 만에 여의도로 가고 또 한편으로는 지티엑스 씨 노선으로 강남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교통의 명실상부한 안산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산의 성장 동력은 시화 반월 공단을 활성화하여야 합니다. 이번에 사이언스밸리가 작년에 수도권에서 최초로 강서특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미 연구소 기업이 두 군데 만들어지고 국비가 투여되어 있습니다. 만 구천 개 중소기업이 있는 시화반월 공단을 활성화시키지 못하고 새롭게 됐던 강서특구를 만들지 못하면서 어떤 대기업을 유치하고 어떤 기업을 유치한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난해 시화반월공단은 스마트 산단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일조 일천억 국비만 오천억 이상이 투입되게 되었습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않겠습니다. 저 전해철 산입법과 산지법을 개정하여 시화반월공단의 최초로 국비를 투여하게 만들었던 저 전해철이 이번만은 스마트 산단으로 선정된 시화반월공단 이십오만 노동자의 젖줄인 시화반월공단이 제대로 쓰는, 그래서 구로 디지털 단지가 부럽지 않는 그런 만 구천 개의 중소기업이 제대로 설 수 있는 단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더불어 기쁨도 슬픔도 함께 더 민주.